친구들 안녕. 여기는 민민이네요. 오늘은 슈팅스타 캐치티니핑 스크래치 카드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펜으로 긁으면 귀여운 티니핑들이 나타난대요. 컬러 카드 총 5장이 들어있고 무지개 카드 1장, 그리고 홀로그램 카드 4장이 들어있어요. 어떤 친구들이 나올지 한번 해볼게요. 오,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하나씩 해볼게요. 궁금해. 물음표 친구들 먼저 해볼게요. 누굴까? 모양을 봐서는 뭔가 헬멧인가? 헉? 딩동핑인 것 같아. 짜잔, 딩동핑 완성! 그 다음 친구는 머리만 봐도 누군지 바로 알 것 같아요. 깡총핑! 그리고 이 친구는 누구지? 머리에 리본이 있는데? 루루핑인가? 루루핑. 루루핑도 완성. 누굴까? 우선 머리부터 해볼게요. 함께핑 아니야? 함께핑? 오, 함께핑도 완성. 이거는 나그네핑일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나그네핑. 나그네핑도 완성. 이건 나눔핑이지 않을까요? 별 모양은 나눔핑인데. 어, 아니야. 누구지? 뽀뽀핑인가?
뽀뽀핑 같아요. 유리핑. 이 친구 유리핑 같아. 머리 모양이 딱 유리핑 같아요. 짜잔, 유리핑. 아롱핑이지 않을까? 왠지? 아롱핑일 것 같아. 아롱핑 완성! 이 친구는 누굴까요? 진짜 누구지? 여우핑인가봐요. 맞아, 여우핑이야. 여우핑도 완성! 이번엔 이 친구인데 왠지 느낌의 다롱핑? 아니야. 고고핑인가? 뭔가 느낌이 고고핑 느낌인데? 고고핑인 것 같아요. 짜잔! 친구들 다 해봤어요. 이번에는 로열 티니핑 친구들 한번 해볼게요. 제일 먼저 빛나핑. 왠지 이 안을 다 하면 빛나핑이 나올 것만 같아. 해볼게요.
이번엔 초롱핑, 마지막으로 빤짝핑. 짜잔, 완성했어요. <laughs> 나머지 부분은 예쁘게 꾸며볼게요. 짠! 이렇게 스크래치 카드를 한 장 완성해봤어요. 이거는 컬러 카드예요. 이런 카드, 이것도 컬러 카드, 이것도 컬러 카드. 이게 홀로그램 카드고요. 홀로그램 카드 중에서도 한 장을 해보려고 하고, 이거 무지개 카드, 얘가 한 장이고, 홀로그램 카드 중에서는 어떤 걸 해볼 거냐면, 이것도 귀엽겠는데 이것보다 이렇게 친구들 사진 찍은 것처럼 되어 있는 거, 이거 한번 해볼게요. 나머지 우리 친구들 집에서는 이거 다 한번 해보시고 예쁘게 한 거 보여주세요. 먼저 무지개 먼저 할까? 홀로그램 먼저 할까? 무지개. 홀로그램이 궁금하긴 한데 일단 무지개부터 해볼게요. 위에서부터 차례차례 하면서 내려와 볼게요.
우와, 드디어 무지개 카드도 완성했어요. 로열 티니핑 친구들이랑 나눔핑도 같이 있는 거고요. 알록달록한 스타 티니핑 마을이 완성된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홀로그램 해볼게요. 생각보다 이 티니핑 친구들 눈이 너무 어려워요. 어렵지만 도전을 또 해볼게요. 오, 좀 반짝반짝거리죠? 보여요, 친구들? 반짝반짝거리는 거 너무 이쁜 것 같아. 다 했어요. 으아! 어떡해. <laughs> 홀로그램, 무지개, 컬러 이렇게 세 가지 종류 각각 하나씩 해봤고요. 우리 친구들 나머지 7장이나 더 있어요. 이거 모두 다 예쁘게 예쁘게 색칠해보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